카카오톡 이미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다 되셨죠? 이미 진행된 업데이트를 되돌릴 방법은 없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건 내 개인 사생활을 최대한 노출되지 않는 방법을 설정해야 합니다. 오늘 날짜 시월 일일 카카오톡이 사 분기 내로 친구 목록을 원래 기능으로 쓸 수 있도록 다시 돌려놓겠다고 했습니다. 사 분기? 당장 이번 주 안에 바꿔줄지 내년이 다 돼서야 바꿔줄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저는 이게 마치 시간을 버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왜 복구를 하는데 최대 세 달까지 걸린다고 했을까요? 만약 지금 상태에서 사용자들의 불만이 점점 잠잠해지고 사람들이 점차 적응을 하고 있다는 판단을 한다면 카톡 원상복구 약속을 취소하거나 애매한 방식으로 다시 업데이트를 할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설정을 다 같이 하셔서 우리 모두가 이런 기능은 원치 않는다는 걸 꼭 표현해야 합니다. 소중한 나의 가족 사진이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까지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니게 만드는 카카오톡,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되는 개인정보와 얼굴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 분기 원상복구 계획, 당장 이번 주가 되든 한참 뒤에가 되든 내 개인정보와 사생활이 노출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이 설정을 꼭 하셔야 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생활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입니다. 나의 사생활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하는 방법은 이 첫 번째 화면에서 맨 좌측 상단을 보면 본인의 닉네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닉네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우측 상단에 있는 요 점 세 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맨 아래에 보시면 설정이 있습니다. 들어가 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건데요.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 부분에서 이렇게 친구에게만 게시물 공개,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기 라는 부분이 꺼져 있다면 이 부분을 모두 활성화시켜서 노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첫 번째, 친구에게만 게시물 공개한다는 뜻은 내 핸드폰 기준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친구들에게만 내 프로필의 게시물을 볼 수 있도록 설정하는 거고요. 두 번째에 보시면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기, 이 부분은 말 그대로 내가 최근에 올린 사진을 많은 사람들이 되도록 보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신다면 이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기를 하시면 아까 화면에 이런 식으로 어, 내, 내가 새롭게 올린 사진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설정들을 빨리 해놓지 않으면 카카오 측에서는 분명히 어, 사람들이 그래도 적응하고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즐거워하면서 잘 쓰네 라고 한다면 어, 원래 친구 탭을 원상복구하기로 한 약속을 다시 한번 어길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을 해서 어, 나의 피드나 나의 프로필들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퍼지는 것을 막도록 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만 하면 내가 배경사진을 바꿔도 다른 사람 피드에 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친구 목록 가나다 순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가운데에 친구 버튼이 있을 텐데요. 친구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예전과 다르게 업데이트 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 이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걸 가나다 순으로 바꿔주시면 예전에 우리가 익숙하게 봤던 가나다 순의 이름 정렬로 바뀔 수 있습니다. 조금은 번거롭지만 익숙한 방식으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숨겨진 오픈 채팅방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런 업데이트가 젊은 사람들도 찾기가 어렵고 게다가 회사에서 미팅을 해야 되는데 자료를 확인하려고 오픈 채팅방에 들어갔다가 갑작스럽게 자극적인 영상이 나와서 회의 도중에 민망해졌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업데이트가 젊은 사람들도 찾기가 지금 어려운데요. 원래 오픈 채팅방이 있던 위치에 숏폼 기능을 배치해뒀습니다. 이 위치를 꼭 기억하세요. 네, 이 화면에서 원래 아래 가운데의 부분이 오픈 채팅방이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누르면 오픈 채팅이 아니라 숏폼이 먼저 뜨게 되는데요. 자, 저도 이거 찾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숏폼과 오픈 채팅이 나란히 보이실 텐데요. 이 오픈 채팅을 눌러주시면 되고 이렇게 우리가 원래 사용하던 오픈 채팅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숏폼 자동으로 데이터가 나갑니다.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보시면 숏폼 화질이라고 있는데 눌러서 이렇게 데이터 절약 모드를 눌러주세요. 네 번째, 좋아진 기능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용 수정 기능인데요. 네, 바로 보는 내용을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삭제를 하고 다시 적어야 했다면 지금은 언제든지 내가 보낸 카카오톡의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일 한 시 미팅 참석이라고 쓴 내용을 이렇게 꾹 눌러보시면 수정이라는 버튼이 나올 겁니다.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방금 나와 있던 내일 한 시 미팅 참석이라는 내용을 한번 이렇게 두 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V 모양의 체크 표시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래에 조그마한 글씨로 수정됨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시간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내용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내용이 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내일 미팅 두 시 참석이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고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내용이 수정됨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앞으로도 이런 식의 강제 업데이트를 막을 수 있는 기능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전에 미리 업데이트를 수동으로 설정해 두신 분들은 아직도 업데이트가 안 된 경우도 있는데요. 이미 저처럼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신 분들, 다음에는 자동으로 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카카오톡을 검색해 줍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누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열기를 누르지 마시고 어플 모양을 한번 눌러주세요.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버튼을 눌러서 자동 업데이트 사용을 꺼두시면 됩니다. 이 체크 표시가 사라지도록 한번 다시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체크가 없다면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폰 설정 방법인데요. 먼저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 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고요. 밑으로 쭉 내립니다. 그러면 앱이라는 부분을 눌러주시고 쭉 내려가다 보면 A로 시작하는 앱스토어가 보이실 거예요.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약간 가운데 아래쯤 보면 앱 업데이트라는 게 보이실 텐데요. 자, 아이폰은 갤럭시와는 조금 다르게 어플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자동 업데이트를 켜고 끄는 걸 설정할 수 있지 않고 전체적으로 켜거나 전체적으로 끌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을 잘 유념하셔서 나는 하나하나 직접 업데이트 시기가 되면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꺼두시면 되고, 그거는 조금 귀찮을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켜두시는 게 좋겠죠. 정말 중요한 건 우리 모두가 프라이버시, 즉 사생활 보호 설정도 하지 않고 그대로 적응하는 듯이 쓴다면 카카오톡은 언제 또 말을 바꿀지도 모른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원래 기능을 원상복구한다면서 찾기 어렵게 구석에 숨겨놓을 수도 있습니다. 전 국민적으로 사용자들이 이 설정을 차단해서 우리는 카톡이 인스타나 페북처럼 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라는 걸 직접 보여줘야 됩니다. 카톡이 원상복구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 가족과 주변 지인들에게도 널리 널리 공유해 주셔서 주변에 있는 모두가 이 설정을 하도록 꼭 알려주세요. 바쁘신 만큼 좋아요 하나만이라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뵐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